이천이십육 년은 현대 전투 항공기 역사에서 또 한 번의 진보를 보여주는 해입니다. 업그레이드된 제이에프 십칠 썬더는 이미 국제 무대에서 인정받은 경량 다목적 전투기로 오늘은 이 항공기의 외부 디자인, 내부 조종석 구성, 성능, 그리고 가격과 시장 경쟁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이에프 십칠 썬더의 외형은 이전 모델보다 더욱 세련된 공기역학적 프로파일을 보여줍니다. 기체 동체는 항력을 줄이고 고속에서의 기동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정교하게 재설계되었습니다. 전방 스텔스 성능을 높이기 위해 레이더 흡수 소재가 더해졌으며 새로운 노즈 콘에는 첨단 에이에스에이 레이더가 탑재되어 공대공, 공대지 임무 모두에서 성능을 발휘합니다. 공기 흡입구 역시 재설계되어 극한 환경에서도 엔진 성능을 최적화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단발 엔진, 중간 장착 날개, 뾰족한 수직 미익이 어우러져 기능성과 미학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기체를 가까이서 보면 날개와 동체 하부에 장착된 무장 hardpoint가 눈에 띕니다. 근거리 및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부터 정밀유도 폭탄, 대함 무기까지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날개 끝 레일은 무장 탑재 능력을 확장할 뿐만 아니라 기체의 공기역학적 안정성에도 기여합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현대적이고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준비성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형 제이에프 십칠 썬더의 조종석은 크게 현대화되었습니다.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 세 개로 구성된 글래스 콕핏은 조종사에게 한눈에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 항법 시스템은 디지털 지도, 데이터 링크 연결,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과 통합되어 복잡한 전투 상황에서도 목표를 추적하고 무장을 정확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조종간과 스로틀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HOTAS 시스템을 적용해 고강도 임무 중에도 조종사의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좌석은 최신 사양의 사출 좌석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장시간 임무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조종석 레이아웃은 모든 주요 조작 장치가 손쉽게 닿는 위치에 배치되어 있으며 최신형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비행 데이터를 조종사의 시야에 직접 투영합니다. 야간 작전 지원을 위한 야간 투시 장치 호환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이 가격대 전투기로서는 최첨단 기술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조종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제이에프 십칠 썬더는 균형 잡힌 능력을 보여줍니다. 향상된 터보팬 엔진으로 마하 일 점 육까지 도달할 수 있으며 최고 상승 고도는 오만 오천 피트를 넘습니다. 새로운 연료 관리 시스템 덕분에 전투행동 반경은 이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어났고 외부 연료 탱크를 장착하면 더욱 장거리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기동성 또한 뛰어나 dogfight 상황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예리한 선회와 지속적인 기동이 가능합니다.
무장통합 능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가시거리 방미사일, 스마트 폭탄, 대레이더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어 방어와 공격 모두에서 강력한 다목적 능력을 발휘합니다. 전자전 포드 탑재 능력도 향상되어 적 레이더를 교란하거나 위협에 대응하는 생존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이에프 십칠은 신뢰성과 정비 효율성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짧은 정비 시간과 간단한 유지보수를 고려해 설계되어 복잡한 중대형 전투기에 비해 가동률이 높습니다. 이는 빠른 전투 준비 태세가 필요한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시장 경쟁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이에프 십칠 썬더는 이천이십육 년에 도 여전히 가장 경제적인 전투기 중 하나로 꼽힙니다. 사양에 따라 대당 약 삼천만에서 삼천오백만 달러 선으로 서방의 동급 전투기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운용 비용 역시 낮아 국방 예산이 제한적인 국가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다목적 운용 능력, 최신 기술을 갖춘 제이에프 십칠 썬더는 앞으로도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입니다. 강력한 전력을 원하지만 과도한 예산 지출은 부담스러운 국가들에게 실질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이에프 십칠 썬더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현대 공군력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합니다. 외형, 조종석 시스템, 성능, 경제성을 모두 강화한 이번 업그레이드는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방공임무, 타격작전, 해상작전 등 어떤 상황에서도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보여주는 전투기라 할 수 있습니다.